오늘 우리가 읽어간 이 시편 칠십일 편 내용에서는 별다른 표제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다윗이 아마도 기록한 시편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합니다. 이 시편을 이해할 수 있는 좋은 하나의 배경은 다윗이 그의 생애 가운데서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들어있는 그런 상태에 있을 때 그가 인생의 후반에 큰 고통을 겪는 사건이 발생하지요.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었던 압살롬에 의해서 반역을 당하게 되고 그가 쫓겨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 참 인생의 큰 곤경 가운데 처해져 있는 그 상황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본 시편의 그런 배경으로 이러한 다윗의 이야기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본다면 왜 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도움을 구하고 있는지, 그가 또한 이러한 간구 가운데서 궁극적으로 그가 하나님 앞에 소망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여겨집니다. 일 절 말씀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 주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그의 입을 열어서 간구하는 내용은 자신의 곤경 가운데서 하나님이 건져 주시기를 간절하게 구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가 어떤 상황 속에 있는가 사 절에 보면요. 불의한 자, 흉악한 자의 장중에 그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악인의 손에 사로잡혀 있는 상황이다 하는 겁니다. 그를 쫓는 사람들이 언제든지 잡히기만 하면 그를 죽이려고 하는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가 보면 삼 절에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시는 분이시다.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 전쟁에 있어서 지형지물이 될 만한 그 수많은 일들을 그가 과거에 경험을 했었어요. 사울의 추격을 받으면서 오랜 시간 동안 쫓기는 삶 속에서 그가 요새를 구하고 또 높은 바위 위에 숨고 또 바위 틈 사이에 숨고 하는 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는 그런 곤경 속에서 하나님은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시니 하나님께서 이 악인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날 그가 어린 시절로부터 자신이 살아온 지금까지 삶 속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어떠한 분이셨는가를 회상하고 고백합니다. 그 내용이 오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쭉 이어져요. 먼저 오 절에 보면은 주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모태에서부터 어머니의 배에서 있을 때부터 나는 주님을 의지하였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 절, 육 절 그렇게 표현하죠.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의 간절한 표현이 어떻게 되냐면 팔 절 한번 보세요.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이 표현은 우리가 주의해서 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종일토록, 하루 종일 입에 가득한 찬송이 계속되기를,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나는 소망합니다 하는 이 마음을 그가 표현하고 있어요. 그가 곤경 가운데서 벗어나기를 그토록 원하는 가장 끝자락에 그가 품고 있는 기대, 그가 품고 있는 그 목적, 그것이 바로 여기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을 찬송하는 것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기를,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기를 나는 소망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십사 절 한번 가서 보세요. 이십사 절에 보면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던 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여기도 종일토록이란 말이 표현되죠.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습니다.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읊조린다 이 표현이 묵상한다, 되새김질을 한다, 깊이 숙고한다 이런 표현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처해져 있는 그 곤경에서 건짐받는 것 뛰어넘어서 그가 하나님 앞에 기대하는 것은 내가 종일토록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내가 소망합니다. 주께 영광 돌리기를 내가 소망합니다. 종일토록 주님의 의를 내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종일토록 입에는 찬송이 가득하고 또 그의 입술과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의를 묵상하는 것이 가득하기를 그가 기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곤경에 처할 때도 우리의 기도의 끝자락, 기도의 가장 마지막 자리에 위치해야 될 목적이 여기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문제 만났으니 그 문제 해결하면 모든 게 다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 문제 넘어서, 그 문제가 지나가고 넘어서 그 자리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묵상하는 일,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끝자락에 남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가야 됨을 잘 배울 수 있게 됩니다. 그는 자신이 나이가 들어있는 처지 가운데서도 자신의 남은 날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간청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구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를 올립니다. 이미 그의 나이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상태에 있었고 자신이 이제 젊은 날이 아닌 그런 나이가 든 때에라도 자신의 힘이 기력이 쇠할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버리지 말고 언제나 함께 해주시기를 간청하는 그런 내용을 올리고 있어요. 그가 나이가 들어서 초라해질 것처럼 보이는 그때 원수들이 그를 향해서 이렇게 말할 것이라 얘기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옛날에 그 다윗이 아니다. 젊을 때에 그 용맹했던 다윗, 전쟁에서 한 번도 패배함이 없이 늘 승승장구하였던 그 사람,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했던 그 사람, 이제 나이 들어서 힘도 빠졌으니 이제 그를 쫓아서 그를 처치하자, 이런 태도를 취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다. 따라잡자. 이제 그 어느 누구도 그를 건져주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꾀하면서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라고 간절하게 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자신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자신이 처했던 수많은 곤경 속에서 건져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자신이 나이가 들어서 여전히 대적자들에 의해서 쫓기고 있는 상황 속에서 자신이 늙어 백발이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언제나 자신을 붙잡아 주시기를 간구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 이런 내용을 다시 좀 요약해 주고 있는데 한번 보세요. 십칠 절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남은 인생을 여전히 하나님께서 맡아주시기를, 그래서 내 남은 생애 가운데서 주께서 나를 붙잡아 주신 주님의 능력, 주님의 힘을 모든 후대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라는 것을 말할 수 있도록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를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잊지 말고 기도할 기도의 제목이 되기도 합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그동안 내 인생 속에 베풀으신 그분의 은혜를 회고하고 감사하면서 내 남은 날들 모든 인생이 가는 그 걸음을 향해서 걸어갈 때 남은 생애 가운데서도 주님과 함께 하는 삶을 통해서 주님이 어떤 분이셨음을, 어떤 분이심을 말하면서 살아가게 해달라라고 간구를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신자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해야 될 분명한 내용이 됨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이 시편에서 다윗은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인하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런 표현들을 여러 곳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이런 말을 사용합니다. 십구 절에 가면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을 것입니까? 주와 같은 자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던 이십사 절에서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죠. 또 이 절 앞에 가서 봐도 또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의 의 할 때 여러분 어디가 많이 떠오릅니까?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로마서 전체의 주제를 알려주는 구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표현됩니다. 칠십일 편에서 우리가 확인했던 여러 구절들 가운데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의를 강조하는데요. 이 의는 죄악을 심판하신 하나님의 공의 이런 걸 뜻하기보다 뭘 말하냐면 하나님의 의로우심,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의 내용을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 혹은 하나님의 속성을 두고 여기 의라고 표현하고 있는 말이에요. 어떻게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끊임없는 구원을 받게 되는가? 그건 하나님의 공의 때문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변함없는 신실함 때문에 그들이 끊임없이 구원을 받고 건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의, 구원, 이것은 뗄 수 없는 거예요. 구원이 어디로부터 가느냐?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의에 근거해서 자신을 여전히 지금의 이런 곤경 속에서도 건져 주실 것을 간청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 가운데서 종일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되기를, 종일토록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기를, 종일토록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묵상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하게 구하면서 또 이 하나의 마지막 자락을 잘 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오늘도 찬송을 드리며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게 하시고 이 시간도 기도하며 아버지 앞에 또 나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자신의 지나왔던 수많은 세월 속에 태중에서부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했던 다윗에게 수많은 곤경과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따라서 그를 건지시고 또 건져주시고 또 건져주시는 일들을 행하셨음을 그는 기억하면서 종일토록 찬송과 하나님께 영광 돌림이 입에 가득하기를 바라는 그의 마음을 주께 고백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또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중에도 대적자들의 비난이 자신에게 미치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직 하나님이 자신을 떠나지 않고 계심을 그가 신뢰하며 종일 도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묵상하기를 기대하는 그의 신앙의 자세를 보여줍니다. 이 땅을 사랑하는 모든 주님의 사랑을 받는 저희들이 하나님을 섬겨가는 신앙의 걸음이 어떠해야 될까를 잘 가르쳐 주시오니 이런 말씀을 저희 가슴에 깊이 새겨서 늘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신뢰하며 의지하며 하나님을 늘 찬송하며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